망주석 재판 제칠 공명정대 망주석 재판. 햇볕이 쨍쨍 내리는 어느 여름날에 더위에 지친 비단 장수가 망주석 그늘 아래에서 잠이 들었어요. 산들산들 불어오는 바람을 부채 삼아 새들의 노리소, 노랫소리를 자장가 삼아 비단 장수는 달콤한 잠에 푹 빠져들었지요. 뻐꾹뻐꾹 뻐꾹뻐꾹 요란한 뻐꾸기 소리에 잠을 깬 비단 장수는 기저귀를 펴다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으악! 내 비단이 없어졌다! 여보시오, 혹시 내 비단 못 봤어? 무지개처럼 곱고 깃털처럼 보드라운 비단이에요. 여보쇼, 내 비단 좀 찾아주시오. 비단 장수는 비단을 찾아 정신없이 돌아다녔어요. 하지만 비단을 봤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그런데 그때 우리 원님을 찾아보세요. 어르신은 똑 부러지게 해결해 주시니 아마 당신 비단도 찾아주실 거예요. 그, 그게 정, 참말이죠? 고맙소, 고마워. 원님을 찾아온 비단장수는 눈물 뚝뚝 흘리며 말했어요. 원님, 제 비단을 좀 찾아주십시오. 잠깐 잠들 사이에 비단이 감쪽같이 없어졌습니다. 원님이 일순간 표정을 굳더니 나졸을 향해 명령했어요. 여봐라! 가서 망주석을 끌고 오너라. 예? 그 무거운 돌덩이를요? 나들, 나줄이 깜짝 놀라 묻자 원님은 더 큰 소리로 명령했어요. 뭐들 하느냐? 당장 망주석을 끌고 오라니까. 예! 당장 망주석을 끌고 오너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게 말이야. 원님 어디 아프신 거 아니야? 애꿎은 망주석을 왜 끌고 오라는 거야? 마을 사람들은 밤늦도록 들려오는 영차 소리에 잠을 잘 수 없었어요. 사르르 두 눈을 감겼다가 영차 소리에 눈이 번쩍 뜨였어요. 영차, 영차, 꽁꽁 묶어서 으라차차 힘껏 당겨라. 영차, 영차, 꽁꽁 묶어서 으라차차 힘껏 당겨라.
다음날 아침 끌려온 망주석을 보라고, 보려고 마을 사람들이 관아로 모였어요. 흠흠, 헛기침 소리에 모두 사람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원님을 찾아봤어요. 네 이놈! 마, 망주석은 바른 대답만 하거라. 비단 장수의 비단을 가져간 자가 누구나? 원님의 목소리가 관아 마당에 떠렁떠렁 울렸어요. 그렇지만 돌덩이인 망주석이 대답을 할 리가 없었지요. 어허, 아무 말이 없는 거 보니 너도 도둑과 한패로구나. 여봐라, 저 못된 망주석의 볼기를 매우 쳐라! 한 대요 탁, 두 대요 탁. 원님, 망주석이 곤장을 맞자 사람들이 쑥, 쑥, 쑥덕대기 시작했어요. 쯧쯧, 돌덩이한테 대답을 하라니. 무슨 일이래? 틀림없이 원님이 더위를 잡수셨어. 저런다고 돌멩이가 아프게나 하겠어? 사람들은 웃음을 참으려고 애썼지만 그럴수록 웃음이 더 터져나왔어요. 흐흐흐, 끼끼끼, 하하하, 히히히, 호호호. 사람들의 웃음소리에 원님은 크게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누구냐? 감히 재판 중에 우는 사람이! 이 버릇없는 자들을 모두 옥에 가두어라! 원님, 사람들은 납작 엎드려 두 손 두 발을 싹싹 빌었어요. 원님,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제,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시키는 일을 무엇이든 다 하겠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해 지기 전까지 비단을 한 필씩 구해오너라. 비단이요? 그게 싫다면 옥살이를 하겠느냐? 아, 아닙니다. 구해오겠습니다. 사람들은 비단을 구하러 우르르 달려나갔어요. 바쁘다 바빠. 이보시오, 비단 한 필 주세요. 숨차라 숨차. 이보시오, 나도 한 필 주시오. 사람들이 이 마을 저 마을 온 장터를 샅샅이 뒤져 비단 한 필씩 구해서 관아로 돌아왔어요. 비단 한 필 주시오. 것 남는 비단 한 필 주세요. 여보게, 비벼 한 필 주게. 어이구, 비단 구했다. 비단 한 필, 비단 한 필, 비단 한 필. 비단 한 필 가져왔습니다. 원님은 비단 장수에게 잃어버린 비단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원님, 찾았습니다. 이게 제 비단입니다. 원님은 그 비단을 어디, 어, 가져오고 온 사람에게 물었어요. 이 비단을 어디서 구했느냐? 마침 한 장사꾼이 비단을 싸게 팔기에 쌌습니다. 옳거니 그 장사꾼이 바로 도둑이다. 어서 가서 잡아오너라. 얼마 지나지 않아 비단을 판 도둑이 잡혀왔어요. 네 이놈! 너가 죄를, 죄를 알렸다. 비단 도둑을 보고 원님이 호통을 쳤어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비단 도둑이 잡히자 비단 장수는 싱글싱, 싱글벙글 신이 났어요. 원님은 비단 장수에도 빚을, 비단을 줬, 자, 주의를 줬어요. 눈앞에 재물이 있으면 누구나 탐이 나는 법. 아, 비단 장수도 앞으로는 물건을 잘 간수하도록 해라. 예, 원님, 명심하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또 한 번 원님에게 비, 지혜로운 판결을 감탄했어요. 그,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사람들 원님 앞에서 아함 하면서 하품을 하네요. 어젯밤 재판 때문에 어젯밤부터 한숨도 못 잤으니까 그럴만도 하지요. 끝.